안녕하세요. 가치투자자 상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엄청난 이슈였죠. 십만 원에서 영 점 영영일삼 원까지 폭락해버린 루나코인에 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mexc 글로벌 거래소를 조금 홍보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국내 사 대 거래소에서는 루나코인이 상장 폐지가 예고되어 있으며 출금밖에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루나코인이 상장 폐지가 되면 어디론가 옮겨서 거래를 하셔야 할 텐데 mexc 글로벌에서 루나코인 현물 선물을 지원하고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루나코인을 옮기긴 해야 할 테니까요. mexc 글로벌 거래소는 빗썸에서 공식적으로 인증한 트래블룰 완료 거래소입니다. 루나코인을 지원하는 글로벌 거래소는 몇 군데가 있지만 제가 엠이엑스씨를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한글 번역 지원으로 여러분들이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간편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mexc 거래소는 이렇게 현물 거래도 지원이 가능하고 이렇게 무기한 선물 거래 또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공매도를 이 코인에 치셔가지고 다시 영 점 영영영영일 원까지 내려가는데 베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mexc 글로벌 거래소의 자세한 사용 방법은 제가 가이드로 만들 계획인데 요즘에 시간이 좀 부족해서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글 지원이 되고 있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일단 본문에 링크한 주소로 들어가셔서 가입을 하시고 다른 해외 거래소를 이용해 보셨던 분이라면 별로 어렵지 않게 이용 가능하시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본문과 댓글에 달려있는 주소로 들어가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을 제공해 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루나코인의 경우 지금 갈 때까지 갔기 때문에 단타를 치시는 데 있어서 거래량이 좋은 루나코인을 선택하시는 것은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에 있는 루나코인들은 이제 조만간 상장 폐지가 되면 거래 폐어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로 무조건 옮기셔야 합니다. 옮기실 때 mexc 글로벌 거래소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이용하시는 데 있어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